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몸된 교회 어서 어서 모여요. 예, 예, 예. 모두 함께 예배해요. 은혜 가득 넘쳐요. 은혜 퐁퐁퐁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은혜 퐁퐁퐁 예수님 사랑을 기억할래요. 하나님의 몸된 교회 어서 어서 모여요. 예, 예, 예. 모두 함께 예배해요. 은혜 가득 넘쳐요. 은혜 퐁퐁퐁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은혜 퐁퐁퐁 예수님 사랑을 기억할래요.
아이고, 친구들 안녕. 그동안 우리 친구들 잘 지냈지요? 오늘도 함께 하나님의 말씀 들어보아요. 오늘 함께 배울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전한 대로 살아요. 예요. 우리 함께 손유희하며 함께 따라해 보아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전한 대로 살아요. 참 잘했어요. 오늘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우리 함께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 아멘. 나 예수님을 믿어요. 아, 저도 예수님 믿습니다. 나도 복음을 들었어요.
저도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다닙니다. 우와, 정말 놀라워요. 지구 곳곳 여러 나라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있어요. 아주 아주 멀고 말도 다른데 어떻게 복음이 전해졌을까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슝슝.
하나님 나라는 사랑과 평화가 가득한 곳이란다. 모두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자. 예수님, 세상 끝날에는 어떤 모습들이 보일까요? 세상 끝날에는 거짓 이단이 많이 일어나고 곳곳에 전쟁과 기근, 지진이 일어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천국 복음이 온 민족에게 전해지면 끝이 올 거란다. 너희는 세계 모든 민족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여라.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할 것이란 걸 기억해라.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정말인가요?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나요? 그럼요. 그럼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저도 믿겠습니다.
이렇게 복음이 전해지면서 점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복음을 듣게 되었니? 누가 복음을 전해주었을까?
나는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엄마 아빠가 복음을 알려주셨대. 나는 할머니가 무릎에 앉혀놓고 성경 이야기를 해주셨어.
나는 친구가 교회에 가자고 해서 교회 와서 처음 들어봤어. 우리도 누군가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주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지. 하지만 안타깝게도 아직 이 기쁜 구원의 소식을 듣지 못한 친구들이 많아. 나는 내 친구들에게 전할래.
나는 우리 동네 사람들에게 전해야겠어. 복음을 전하러 어디든 간다.
예수님이 온 세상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해져야 세상 끝날이 온다고 말씀하셨어. 예수님이 부탁하신 것처럼 우리도 기쁨으로 복음을 전하자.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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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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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입, 입 찬송하고요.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머리, 머리, 머리 예수님 생각, 가슴, 가슴, 가슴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 발, 발 교회 가지요. 우리 친구들 이 찬양 들어본 적 있나요? 이 찬양처럼 꼭꼭 복음을 듣고 꼭꼭 실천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전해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친구 손을 들어보세요. 우와, 멋져요. 자, 복음을 전하려면 먼저 내가 복음을 들어야 해요. 그러면 복음을 듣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교회에서 전도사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어요. 엄마 아빠가 읽어주시는 성경 이야기를 매일매일 들어요. 핸드폰을 내려놓고 말씀을 먼저 보아요. 복음을 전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말로 전해요. 또 다른 방법은 무엇일까요? 헉, 넘어진 친구를 일으키며 괜찮아 라고 말해요. 혼자 있는 친구를 안아주며 사랑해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아야아야 아픈 친구들을 위해 예수님께 기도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구를 사랑하면 친구들이 나를 통해 예수님을 알게 된답니다. 그리고 우리는 갈 수는 없지만 온 세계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도록 기도해요. 우리는 계속해서 천국 복음을 듣고 또 전해야 해요. 큰 소리로 함께 외쳐보아요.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해요. 복음의 말씀대로 살아요. 네, 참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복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복음을 듣고 믿음이 생겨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게 해주세요. 복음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4장 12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4장 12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